4장 7절 제 하타트. 이거는 원래 이 벗어나다, 빗나가다라는 뜻이 있는 이 하타에서 유래한 거예요. 하타. 그런데 이 하타는요, 활을 쏘는 자가 과녁을 제대로 맞추지 못하고 빗나간 상태나 또 가야 할 길을 바로 가지 않고 정도에서 벗어나서 방황하며 넘어지는 상태를 묘사하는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성경이 말하는 죄는 하나님이 설정하신 목표에 이르지 못하는 모든 행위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서 방황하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즉 성경에서의 죄는요, 인간과 인간관계에서 빚어지는 그 부조화를 가리키는 그런 상대적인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이란 잣대로 판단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절대적인 의미를 지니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이란 잣대로 판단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따라서 다윗은요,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라고 자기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회개함으로써 죄 용서함을 받았어요. 시편 51편 4절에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하리이다. 제가 이태원 클라스라는 드라마를 자꾸 자주 이제 인용을 하니까 어떤 분들은 목사가 무슨 드라마 얘기를 자꾸 하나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그냥 공중에 뜬 상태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 내세 얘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천국에 대한 얘기만 하는 건 아니에요. 현실, 우리가 이 발을 땅에 딛고 사는 동안은 이 현실 세상을 살아가는 거거든요. 또 세상 사람들과 이 우리 크리스찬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전혀 물과 기름처럼 교제도 안 하고 떨어져서 사는 게 아니거든요. 같이 어우러져서 사는 거예요. 같이 어우러져서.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현실을 직시해야 할 줄 알아야 돼요. 이 현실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가? 이 현실에 예수 안 믿는 자들의 생각이 어떠한가? 아까 제가 약육강식이라는 말을 썼잖아요.
마찬가지 그 얘기예요 지금. 응? 제가 설교 때도 약육강식, 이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은 약육강식이다. 어? 뭐 이렇게 자꾸 이제 뭐 현실적이다. 응? 내사는 믿지 않는다. 하나님 믿지 않는다. 영은 믿지 않는다. 자꾸 말씀을 하지만 요 현실적인 드라마를 통해 가지고 그 사람들이 대사가 흘러나오잖아요. 그럴 때 아, 이 세상 사람들은 이렇구나. 이거 현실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현실도. 그래야 우리가 더 철저하게 영적인 무장을 할 수가 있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 예수 안 믿는 자들의 생각은 어떻구나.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예수 안 믿는 자와 이 대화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어떤 면에서 한계를 느끼는 때가 있어요. 더 이상 진도가 안 나가는. 그래서 예수 믿는 자는 삶의 목표와 삶의 방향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가져가야 된다. 이 믿지 않는 나의 가정, 나의 직장, 뭐 나의 사업장, 거기 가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대응하고 대처하고 살아야 되는지 이걸 알아야 돼. 이걸 알아야 돼. 그렇지 않으면 아주 힘들어져요. 힘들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영광도 드러내지도 못하고 그냥 발에 밟힐 뿐이에요. 소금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아주 지혜롭게, 뱀같이 지혜로워야 돼. 뱀같이 지혜롭고 우리가 현실도 직시할 수 있는 눈을 가져야 되고 그런 것이죠. 사실 뭐 이태원 클라스에 나오는 그런 그 환경, 그런 그 여러 가지 환경은요, 제가 어렸을 때 그런 환경에서 자라났어요. 기지촌에서 자라났어요. 경기도 파주 문산이라는데, 뭐 이북의 그 저 선전선동 방송이 그냥 다 그 귀에 들려요. 그런 곳에서 군인들, 백인, 흑인, 미군들, 또 카추샤, 또 한국 군인들, 또 그런 환경에서 자란 거예요. 저도 그런 환경에서 뭐 미선이, 효선이 그런 이제 탱크에 막 죽는 광경도 그 이전부터 저는 많이 봐왔어요. <laughs> 그 이전부터 미군이 이제 뭐 무슨 전투 훈련한다 하면 막 탱크를 몰고 막 다녀요. 그냥 산이고 뭐 어디고 막 그럴 때 막 죽어요. 죽었어.
최근에 그냥 이렇게 나타난 미선이 효순이는 나중에 얘기고 그 이전에도 많이 있었어요. 그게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절대 오해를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런 걸 보면서 어떤 드라마를 본다든가 어떤 영화를 본다든가 할 때 믿음하고 자꾸 이 매치를 시켜보세요. 매치를. 그리고 내가 사는 환경에서도 내가 사는 가정이나 아니면 가정에도 다 믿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지만 믿지 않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직장도 마찬가지고 사업장도 마찬가지고. 그럴 때 자꾸 믿음하고 연관을 시켜서 생각을 해보시면 더 믿음이 역동성이 있고 더 믿음이 강해질 수가 있어요. 기도회도 만들 수 있고 학교 이런 초중 고등학교에서도 대학교에서도 기도회를 만드는 거예요. 기도회. 말씀도 연구하고 기도하고 선생님들 초청하고 선생님들이 해야 돼요. 선생님들이 교수님들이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한 명, 두 명 해가지고 기도회를 만드는 거예요. 기도회. 이 기도의 불길이 그 한 캠퍼스를 복음화시키는 거예요. 복음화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4장 7절 엎드리느니라, 엎드리느니라. 로베치, 로베치. 먹이를 기다리는 맹수가 상대를 공격해서 일격에 쓰러뜨리기 위해서 자세를 낮추고 웅크리고 있는 모습을 묘사하는 이 라바치의 분사형이에요. 라바치. 그런데 이 분사형이라는 거는요, 현재 동작이 계속 진행 중에 있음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거는 본문의 선언이 있는 바로 그 순간에도 죄가 계속 문 앞에서 호시탐탐 가인을 노리고 있다는 긴박한 표현이에요. 긴박한 표현. 이처럼 죄의 아비 그 사탄은요, 사람을 자신의 졸개로 삼기 위해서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베드로전서 5장 8절 믿음 약한 자를 찾아서 공격해가지고 멸망에 빠지게 하는 거예요. 믿음이 강해져야 돼요. 우리는 다 선교사가 돼야 되고 꼭 해외 나간 선교사가 아니고 전도자, 어딜 가든지 전도자가 돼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자꾸 10년, 20년 믿었다고 믿음 좋은 게 아니에요. 단 일주일을 믿어도 그 기독교의 기본 교리를 완전히 내가 이해하고 내가 내 것으로 만들고 그대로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대로.
그 사람 믿음이 더 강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4장 7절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왜 엘레카 테슈카토, 왜 엘레카를 직역하면요, 그리고 너에게, 그리고 너에게. KJV 성경에는 and unto thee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리고 테슈카토를 직역하면요, 그의 소원, 그의 소원인데 그게 뭐냐면 죄의 소원이다. 죄의 소원. His desire. 그래서 본문은요, 이 죄를 지으려는 그 갈망, 죄를 지으려는 갈망이나 죄에 대한 동경심이 가인을 감싸고 있었음을 지적하는 말이에요. 이 죄가 이 가인을 감싸고 있는 거예요. 죄. 어떻게 하면 그 아주 약점만 보이면, 조그만 약점 보이면 그냥 쳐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이 세상 사람들이 그러지 않나요? 조금만 좀 돈이 있고 그러면 죄를 지으려고 그냥 죄 짓는데 죄 짓기 위해서 돈을 모으는 사람 많아. 그런 사람. 그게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의 그게 금전관이라고. 이처럼 사탄과의 영적 싸움에서 진 자들은요, 그 마음을 사탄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마약 중독자가 자신을 파멸시키고야 말 그 마약을 끊지 못하고 갈망하듯이 자신의 영혼을 멸망시킬 죄에 탐닉하게 돼요. 우리가 바다에 그 갈증이 난다고 해서 바닷물을 막 먹으면 결국 죽잖아요. 그죠? 이거는 마찬가지예요. 마약이 그 당시에는 아주 황홀하고 그런 거니까 좋으니까 마약을 하나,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하다가 결국은 어떻게 돼요? 마약 끊지 못하고 마약의 종이 되는 거예요. 결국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 되는 것이죠. 잠언서 21장 7절을 보게 되면요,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악인은 정의를 행하는 거 싫어하는 거예요. 악인은. 4장 7절 다스릴지니라, 다스릴지니라. 티무살, 티무살. 이 다스리다, 다스리다 하는 건 원어로 마살, 마살이라고 하는데 이건 통치하다는 뜻과 더불어서 주장하다는 의미도 있어요. 주장하다. 그리고 이 단어가 이 본문에서는 미완료형으로 사용됐어요. 아직 완료가 된 게 아니에요. 그러므로 앞문장이 죄가 가인을 지배하고 있었던 당시 상황을 묘사한 것이라면 본문은 이러한 당시 상태에서 탈피해가지고 이 가인이 죄를 지배해야 함을 묘사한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가인이 죄를 지배해야 된다. 왜냐하면 이 히브리어의 그 미완료형은요, 앞으로도 계속될 동작이나 일반적인 진리 그리고 희구적인 내용을 전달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도의 삶도 이러합니다. 성도는 죄에 휩싸여 사는 게 아니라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죄를 억제하고 더 나아가 외부의 악까지 정복하는 자들이 되어야 돼요. 우리는 내 자신의 믿음만 간신히 그냥 유지하는 선이 아니라, 응? 세상 밖으로 나가서 예수 안 믿는 자들을 예수 믿게 하는 아주 강력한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돼요. 근데 이러한 일은 인간의 힘만으로는 할 수가 없다 이거예요. 이거는 우리의 대장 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을 때에만 가능한 거예요. 에베소 6장 10절 이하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clears throat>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에베소 6장 18절 언더라인 하세요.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구하라. 에베소 6장 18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예, 언더라인 하세요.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기도 언더라인 하세요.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구해야 돼요, 우리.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축도가 끝나고 주요 삼창하고 통성기도 들어갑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지금 이 방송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모든 지구촌에 있는 성도님들과 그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우리의 민족과 나라 위에 영원히 함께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